안녕하세요 여러분, 토동입니다. 오늘 월요일인데 연휴 마지막 날이죠. 모두들 그 연휴 기간 동안 어, 편안하게 지내신 분들도 계실 거고 오늘 또 출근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로 출근하였습니다. 어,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봄에 분갈이 하시려고 저희 매장에 많은 분들이 와주세요. 너무너무 감사한 일이죠. 한 분 한 분 정말 소중한 인연이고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을 어, 이 영상 찍으면서 꼭 하고 싶어서 한번 올리고요. 자, 요거 여러분들 이제 눈에 익으시죠? 사장님한테 제가 요것도 한번 달립시다 <laughs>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비전공방분입니다. 어, 지난번 거는 하나에 팔만 원짜리 두 개에 어, 세트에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그냥 팔만 원에 해드렸었죠. 요거는 지금 한 개 개당 가격이 육만 원짜리예요. 어, 사이즈가 요렇게 보시면 이제 포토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볼 텐데요. 어, 조금 지난번 거보단 작죠. 사이즈는 제가 재드릴 건데요. 어, 분위기는 한번 요거 품으신 분들은 너무 잘 아실 거예요. 요렇게 분위기는 너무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요런 식으로요. 음, 느낌 보시라고 제가 꽃 얹어 놓는다 그랬죠? 아마빌리스가 세상에 이 꽃 좀 보세요. 어, 이렇게 꽃이 클 수가 있어요? 지금 들꽃사랑 야생화에 또 자주색이 들어왔는데요. 아직 자주색은 꽃은 올라와 있지 않더라고요. 하나 또 품어야 될까 봐요. 요즘에 왜 이렇게 구근식물이 좋은지 세상에 이거 보세요. 꽃이 이렇게 피고도요. 여기서 촉수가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머나, 지금 꽃 피우느냐고 이 담아내기 같은 <laughs> 일본 말인가? <laughs> 요 양파 같은 요런 구근이 조금 쪼글쪼글 거려요. 그런데 음 그냥 또 봐줄만 하고요. 그래서 제가 요렇게 담아 봤습니다, 여러분. 요거는 요렇게, 요거 카틀라 중에 꽃을 너무 많이 물었고요. 꽃이 엄청 큰 아이예요. 그래서 제가 요렇게 어 지금 요렇게 한번 심어 봤고요. 요렇게, 자, 화분 한번 봐주세요, 여러분. 요게 비전공방분 정말 야심차게 어, 사장님께서 만드신 거예요. 정말로요. 공방 하시는 분들은 아마 자기 거에 대한 자부심이 어마어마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토동이가 이렇게 착한 가격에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고 있잖아요. 그분들 기준으로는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인 거예요. 그런데 요즘에 음, 이렇게 이렇게 그 해가지고 안 하면은요, 이거 할 수가 없어요. 어, 여러분들도 봄에 분갈이들을 하시느냐고 집에 분이 없어서 사시는 게 아니라는 말씀을 저한테 하셔요. 정말로. 분이 없는 분들이 분을 사는 게 아니고요. 분이 있는데 거기에 맞는 새로운 분들을 또 분갈이 해주기 위해서 이걸 찾는 겁니다, 여러분. 어, 그래서 요렇게 지금 준비를 한 거예요. 자, 여러분, 심어진 모습은 요렇습니다. 어, 어떤 걸 담아내도 잘 어울리죠? 음, 요렇게.
어, 요거 석곡 종류예요. 석곡도 이렇게 잘 어울리고요. 요거는 샤피니아 요즘 보라색, 뭐 자주색, 뭐 종류가 엄청 많이 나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보라색을 너무 좋아해서 제가 이렇게 보라색을 담아 봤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아마빌리스 자주색도 있으니까요. 한번 눈여겨 봐주시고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정말 사랑사랑 그 자체죠. 그런데 요 화분에 요렇게 얹어 놓으니까 어때요? 요게 지금 카틀레아, 어, 어, 저기 십이 센티미터 포토분에 담아져 있는 카틀레아를 요렇게 제가, 어, 지금 여러분들한테 선뵙니다. 자, 그리고 요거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음, <laughs> 여기 이 번 이십만 원이라고 누가 넣어놨네요. 세상에. 아닙니다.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자, 제가 그냥 기본적인, 어, 그, 어, 한번 이렇게 전체 내경은 이렇게 보시면요. 요걸로 재는 게 기준일 것 같아요. 어, 십사, 십사 정도 되고요. 여기도 뭐 십오, 십육인데 내경은 이렇게 보시면, 어, 십, 십삼, 십이 그 정도 되, 됩니다. 요것도 요렇게 재보시면 십오가 나오는데 전체 내경은 한 십이 그 정도 나와요. 그러니까 십이 센티미터 포토분이 요렇게 들어간 겁니다. 십이 센티미터 포토분을 요렇게 넣었을 때 요거는 작은 버전입니다. 지난번에는 큰 버전 뭐 십칠, 십팔 이렇게 되는 그 큰 버전을 한 개의 개당 가격 팔만 원짜리를 두 개 세트에 팔만 원에 드렸고요. 요거는 한 개의 개당 가격이, 어, 오만 원이에요. 요게 한 개 개당 가격이 오만 원, 육만 원 이렇습니다. 조금 크게 나온 거 요런 거는 요런 거는 디자인이 조금 들어간 거는 육만 원이고요. 디자인이 조금 덜 들어간 거는 오만 원이고 이렇습니다. 그런데 요거 그냥 세트에 오만 원. 너무 괜찮죠, 여러분? 어, 지금 이런 분들을 자꾸 찾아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선배 드리는 건요. 봄에 요런 분도 필요하고 저런 분도 필요하고, 참 높이 안 재드렸네요. 어, 말이 너무 하고 싶어 가지고 제가 <laughs> 요게, 어, 지금 요 기준은 십사, 요거는, 어, 십오, 십오 정도 돼요. 그래서 난석 요 안에다가 넣어 놓고, 어, 심으시면 딱 그 요렇게 포토가 잠길 정도로 되니까 여러분, 어, 요렇게 여기가 홀이 좀 넓은 거는 요게 지금 이제 딱 그래도 받쳐요. 어, 들어가고요. 그래서 세트에 오만 원. 이렇게 품격 있는 화분을, 어, 세트에 오만 원에 드리는 거 너무 괜찮지 않으신가요? <laughs> 여러분들이, 음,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일 차는 성공리에 여러분들한테, 어, 세트 구성해서 팔만 원에 제가 드렸고요. 어, 요 이 차 이게 답니다. 더 공방에 만들어 놓은 것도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 요게 다고요. 어, 토동이가 새로운 화분들을 계속 찾아내고 있는 중인데 사실은 너무 힘들어요. 분을 그렇게 열심히 찾고 있는데도 분이 매일 매주마다 새로운 분이 나오는 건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정말로요. 그래서 분 요렇게 있을 때 봄맞이, 봄마중 분갈이들 어 이제 요렇게 하시는 차원에서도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 지금 느낌 보시라고요. 요렇게. 음. 요렇게. 그리고 구근식물 심어놔도 너무 괜찮아요. 요즘에 뭐 다네왕, 아마빌리스, 그 다음에 그 수선화, 어, 그 미니 수선화 뭐 이렇게 구근 나오는 아이들 있잖아요. 하물며 시클라멘 저도 하도 많이 사가지고요. 구근 나오게끔 심어놓으면 너무너무 멋집니다. 요거는 구근은 아니고 샤피니아는 어, 요 봄에 원래 이제 늦 봄에 피는 그 꽃으로 알고 있는데 요즘에 너무 꽃들이 잘 피고요. 나는 세상에 이게 꽃이요. 지금 거의 한 달 넘었어요. 이렇게 핀 지가요. 그런데 어쩜 꽃이, 그리고 여러분들 진짜 진짜 진짜로 몰약 활용하세요. 제가 한 일주일에 한번 이렇게 몰약에다 저면관수 해놨다가 했는데요. 요 꽃밥이요, 도톰해져요. 정말로요, 여러분들. 그리고 꽃이 금방 시들질 않습니다. 어, 정말 식물이 건강하게 자라는 게요, 눈에 보여요. 몰약 이제는 너무 많이들 다 가지고 계시잖아요. 제발 모셔놓지 말고 활용 좀 하세요. 활용. <laughs> 그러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버전은 요런 것도 있고요. 요런 것도 있고요. 또 요런 것도 있고요. 또 요런 것도 있고요. 요런 버전도 있고요. 또 요런 것도 있어요. 자, 여러분, 그래서 요게 답니다. 개수가 지금 스무 개, 아, 스물한 다섯 개는 되겠네요. 요거 세트 구성합니다. 세트에 하나는 삼만 원씩이고요. 두 개는 오만 원입니다. 한 개씩 하셔도 되는데, 어, 웬만하면 두 개씩 해주세요. 세트 구성해서 가격 토동이가 하나에 오만 원, 육만 원 하는 거 세트에 오만 원에 드리니까요. 어, 여러분들 요렇게, 어, 제가 준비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주문 주시고요. 자, 토동이네 야생토, 전문 야생토, 약토 일명. 어, 요거는 식물한테 약이 되는 좋은 흙이라는 뜻으로 제가 약토라고 이름 지었습니다. 토동이네 그 야, 토동이 흙하고요, 토동이 약토하고 두 가지로 나뉘는 겁니다. 어, 약토는 동생사, 녹소토, 저곡토, 경석, 휴가토, 또 토동이가 만든 특제 효소제가 있습니다. 일명 면역을 강화시켜주는 건데요. 어, 써보신 분들은 압니다. 정말 토동이 이름 걸고 만들었습니다. 어, 요렇게 지금 보시면은요, 음, 조금 알이 굵어진 것들이 있어요. 요게 뭐냐면 경석을 지난번보다 비율을 조금 더 넣습니다. 앞으로는 여름이 이제 길어지죠. 여름 동안 얘네들이 살아남기 프로젝트 해야 되잖아요. 어, 식물 키우다가 보면 가는 애들도 있고 이런데 가면 속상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잘 키우는 방법까지는 아니더라도 적어도 어, 토동이 이름 걸고 만든 흙으로 심었을 때 적어도 견뎌는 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야생 토를 이렇게 만들었고요. 여기에 충 강화 시켰습니다, 여러분. 어, 약 요거 야생토 받아보시면 약간 이렇게 냄새 맡아보면 한약 냄새 같은 게 날 거예요. 어, 제가 그 충 강화 시켰고요. 여러분들 면역제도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정말로 토동이 이름 걸고 만들었으니까요. 요거 이용해 주시고요. 자, 토동이가 있게끔 만들어준 토동이 흙입니다. 음, 다육이 흙으로 쓰실 때는 어, 백이십 킬로그램 기준으로 제가 원예용 상토나 용토 십 퍼센트, 어, 지렁이 분변토 십 퍼센트밖에 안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육이 흙으로 심을 때는 요 흙 그대로 이용해 주시고요. 아무것도 섞지 마시고요. 단 그 키핑장이나 또는 옥상이나 어, 그런 데서 키우시는 분들 있죠. 노지 비슷한 곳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원예용 상토나 용토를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더 섞어 가지고 심어 주시면 어, 더할 나위 없이 좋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토동이 흙 십, 그 다음에 약토 십 이렇게 해가지고 아예 이걸 섞어 가지고 쓰시는 분들이 있고요. 여러분들 지금 들꽃사랑 야생화라든가 뭐, 어, 이제 고양시에 있는, 어, 야생화 집들 이런 데 보면, 어, 지금 그 뭐지? 초화류들 꽃 많이 피는 애들 많이 지금, 어, 사시잖아요. 걔네들 지금서부터 분갈이 해 주셔도 돼요. 꽃 너무 많이 무른 애들은 꽃 보시고 난 다음에 꽃이 지고 난 다음에 분갈이 해주시면 되고요. 적어도 사월 십육일 전후로 분갈이 해주시면 좋고요. 꽃 많이 무른 애들은 여기에다가 다른 거 일체 섞지 마시고요. 지렁이 분변토 한 지렁이 분변토나 원예용 상토나 용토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더 섞어가지고 심어주시면 애들 건강하게 자랍니다. 통기성, 배수성은 기본으로 제가 가장 기본으로 했습니다. 거기에 열다섯 가지 배합이 되어 있으니까 어떤 분들은 그러세요. 상토하고 마사하고만 넣어도 애들 잘 자라는데 뭘 이렇게 많이 섞었어. 맞아요. 그냥 상토하고 마사만 넣고도 잘 자랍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마당이 있는 전원주택이라든가 또는 테라스가 있는 이런 환경 좋은 데서 키우는 게 아니고요. 요즘은 베란다도 없이 확장형인 곳에서 많이 키우잖아요. 그러다가 보니까 어, 이 환경에 여러 가지로 민감하기 때문에 이 흙을 써야 되는 조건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베란다나 또는 확장형에서 쓰실 때는 영양이 너무 많은 아이들 흙을 쓰면요, 애들이 콩나물 대가리처럼 자라요. 진짜로요. 그리고 이게 줄기도 너무 약해지고요. 그러니까, 어, 그렇게 키우시는, 어, 그 환경이면 토동의 흙하고 약토하고 섞어가지고 심어주시면 되고요. 여러분들 요즘에는 너무들 이 흙에 대해서 박사들이세요. 제가 굳이 설명 안 해도 너무 잘 알고요.
요 약토는 어, 부피로 들어가기 때문에 십 리터 이만 팔천 원, 이십 리터 오만 원 충 강화시켰고요. 그리고 어, 토동이 흙도 십 킬로그램, 얘는 마사 무게가 있기 때문에 십 킬로그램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십 킬로그램에 음, 이만 팔천 원, 그리고 이십 킬로그램는 어, 오만 원입니다. 오만 육천 원인데 오만 원. 택배비 제가 내드리니까요. 여러분들 건강하게 꽃놀이들 하시고요. 건강하게 키우시는 방법으로 토동이 흙을 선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자, 요렇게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흙 필요하신 분들 흙 주문 주세요. 많은 분들이 지렁이 분변토를 왜 넣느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지렁이가, 지렁이 분변토가, 분변토가 있고요. 그 다음에 지렁이 배양토가 있습니다. 지라, 지렁이 배양토는, 어, 용토나, 어, 상토가 섞어져 있는 게 배양토고요. 이 지렁이 분변토는 비료입니다. 그래서 친환경 천연 비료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십오 종의 미생물과 효소가 함유가 되어 있고요. 냄새 없습니다. 지렁이 안 들어 있고요. 배수성 좋고, 그 다음에 꽃 속에, 어, 차 있는 가스를 배출시켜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시들시들하고 전체 다 분갈이 못 하실 때는요, 얘를 화분이 큰 애들은 밥숟가락 하나, 화분이 작은 애들은 커피 숟가락 하나 정도 넣고 물 주시면은요, 식물이 건강하게 자랍니다. 정말로, 어, 육질이 튼튼해진다고 할까요? 그래서 그렇게 활용해 주시면 되고요. 생긴 거는 요런 회색빛이 돌고, 돌고 요렇게 고슬고슬하고요. 여기 약간 뭐 비닐 같은 게 있는데 이게 그 사람이 먹는, 어, 그 이제 음식물이나 이런 거를 먹이는 게 아니고요. 그 특수 가공된 거를 먹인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생겼어요, 여러분. 그래서 요거 활용해 가지고, 어, 웃거름용으로 쓰셔도 너무너무 좋습니다. 자, 그리고, 어, 제가 보완을 못했던 것들 여러분들이 조금씩 뭐 보완하고 싶으면요, 여기 보시면 적옥토, 녹소토, 그 다음에 난석, 중립, 대립, 소립, 그리고 경석, 어, 그리고 뭐 이렇게 산야초, 화산석, 이렇게 골고루 제가, 어, 이렇게 녹소토도 작은 거 있고 큰 거 있어요. 적옥토도 작은 거 있고 큰 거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필요하시면 이런 거 작은 거 주문 주셔가지고 활용하시면 되고요. 이게 각각 오천 원짜리잖아요. 이거 다 해가지고 섞어도요, 여러분들 토동이 흙 이 가격에 못 맞춥니다. 가격이 너무 비싸요, 사실은. 그래서 토동이가 적절하게 배합해서 만든 토동이 흙 저 이 흙 만든 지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십 년도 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이름 걸고 만들었으니까요. 여러분들 정말 믿고 써주셔도 되고요. 아까도 매장에 내방해 주신 분 한 번도 토동이 흙을 안 썼대요. 다육이가 천 개인데. 그래서 제가 무조건 사시라고 했습니다. 한 번만 써달라고 제가 사정을 했어요. 한 번만 쓰면 그 다음부터는 제 흙 쓰게 될 거라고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그 정도로 자신 있게 만든 흙이니까요. 어, 흙 활용해 주시고요. 토동이가 만든 야생토는 약토로 주문 주시면 되고요. 토동이가 만든 흙은 토동이 흙으로 주문 주시면 됩니다. 아니면 토동이로 주문 주셔도 됩니다. 십 킬로그램 이만 팔천 원, 이십 킬로그램 오만 원. 요거는 부피로 들어가기 때문에 약토는 십 리터에 이만 팔천 원, 이십 리터에 오만 원. 반반씩 주문해 주셔도, 각각 십씩 주문해 주셔도요. 원래는 포장이 따로 나가기 때문에 이만 팔천 원씩 받아야 되는데 같은 가격 오만 원 택배비 포함해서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 주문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매장에 꽃처럼 아름다운 분들이 많이 다녀가셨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넉넉한 오후 시간 되시고요. 어, 날씨가 추웠다 더웠다 하니까 건강관리들 잘 하시기 바랍니다. 토동이는 이만 물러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